한국 공군 전력의 진짜 문제 1분 만에 설명합니다. 지금 한국의 하늘은 세 나라에게 동시에 노려지고 있습니다. 일본의 F-35, 중국의 J-20, 북한의 러시아 전투기. 하늘을 잃는 순간 전쟁도 국토도 끝입니다. 그래서 오늘 한국 공군 전력의 진짜 문제를 랭킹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Top 4. 전쟁의 승패는 결국 하늘이 결정한다. 한국은 패트리엇, MSAM, LSAM까지 세계 최고 수준의 방공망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방공망을 완성하는 마지막 한 조각, 그건 전투기 제공권입니다. Top 3 한국의 필승 조합 F-35 KF-21. F-35는 적 스텔스기를 찾아내는데 세계 최강. KF-21은 기동성과 미티어 네발에서 절대 우위. 가장 현실적인 승리 전략은 단 하나. F-35가 찾고 KF-21이 격추한다. 중국 J-20을 상대하는 한국식 필승 공식입니다. Top 2 전투기 숫자 자체가 부족하다. 한국의 실질 제공전 전투기 약 300. 하지만 한국 영공, 세개국 위협, 조종사 가동률까지 모두 고려하면 필요한 전력은 420대 이상입니다. 지금 전력으로는 제공권을 안정적으로 지킬 수 없습니다. Top 1 주변 세개국의 공중 압박. 일본 한국보다 많은 F-35, 중국 J-20 64대 이상 북부전구 배치, 북한 미그 29 수호이 27 확보 시도. 한국은 세계에서 유일하게 세개국에게 동시에 공중 압박을 받는 나라입니다. 한국이 살아남는 길은 단 하나, 제공권 국가가 되는 것. KF-21 Block 3 항공소재 국산화, 전투기 420대 확보, 그리고 F-35 KF-21 연합전술. 하늘을 지배하는 나라만이 전쟁을 끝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은 지금 그 길로 가고 있습니다.